오늘의 자연인 만나러 출발합니다. 육 년 전부터 서울에서 정읍을 오간다는 자연인.
여기가 저희 집이에요.
아니, 근데 집에 안 가고 어딜 가시는 거예요?
여기가 저희 집 정원이에요.
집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대문이 있지만 항상 정원으로 통하는 후문을 이용한다는데요.
어머, 꽃이 피겠다.
야, 푸릇푸릇하네요.
꽃대 올라왔어. 어머, 어제하고 다르게 올라온다. 어머, 올라와.
어머, 새순 났어요.
어휴, 고마워. 난 네가 죽은 줄 알았는데. 아우, 고마워. 심어놓고 잘 돌봐주지 못하니까 미안함이 있어요. 그런데도 음, 알아서 잘 펴주면 그게 고마운 거예요. 어머, 너무 이뻐.
주말에만 오기에 관리가 쉽지 않을 텐데
어.
정원을 정리하나 했더니 아이고야, 저, 저, 무, 그 무서운 장비는 뭡니까? 어? 꽃을 이렇게
어.
오!
무지막지하게 잘라도 괜찮은 거예요?
싹둑싹둑 그냥.
진 꽃은 잘라줘야만 다음에 더 풍성하게 꽃이 펴요.
이곳에 왔을 때부터 특히 정원에 마음을 쏟았다는 자연인. 평소에는 보기 힘든 풍경을 만들고 싶어 화려하고 다양한 꽃을 심었답니다.
네, 날카로우니까 아래로 향해서.
마음을 쏟은 곳은 정원만이 아닙니다. 도시에선 여러 개로 나눠진 방이 좁고 답답했기에 이곳은 탁 트인 원룸으로 지었고요. 한쪽 벽이 책으로 가득한 이유, 학생들에게 논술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인데요. 설마 저 그럼 저 여기서도 일하는 거예요?
제가 동화 작가의 꿈을 꾸고 있어서 동화를 쓰기 위한 책들도 많이 어, 보는 편이에요.
자연에선 제이의 꿈을 그려가고 있었으니 진짜 작업실은 따로 있다는데요. 높은 곳에서 자연을 만끽하고 싶은 바람을 담아 욕심내 이 층 집을 짓고 꿈을 펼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몄답니다. 자연인의 작업실 곳곳엔 동화 작가의 꿈이 스며들어 있는데요. 자연 속에서 지내는 삶을 이토록 바랐던 이유는 뭘까요?
새소리도 듣고 바람이 흘러가는 것도 보고 나뭇잎이 떨어지는 것도 보고 나무가 자라는 것도 보고 바람의 흔들림에 제 마음도 실어도 되고 같이 따라 움직이기도 하고 너무 힐링이 많이 돼요.
어, 감성이 달라요.
자연을 그릴 때 느껴지는 여유로움이 좋다는 자연인. 바람에 몸과 마음을 실어보는데요.
엄청 시원해요.
그래도 바람이 세긴 세네요. 넘어지는 것도 있고.
빨리 창문 닫으세요.
그래도 좋아요. 네.
두 번 좋았다가는 살림살이 다 날아가겠어요.
어, 떨어지겠어요.
시원한 시골바람 제대로 즐기러 나가볼까요?
버스 지나간다.
반갑게 인사를 해주고요.
보셨어요? 아저씨가 손 흔들어 주셨어요. 시골에서는 매번 지나가지 않아서 반가운 손님하고 똑같아요. 그럼 저는 손 흔들어줘요.
어.
어, 진짜 아이 같으시다.
도시에선 만날 수 없는 것들로 가득해 더 설렌답니다.
태양 엄마! 태양 엄마! 저 먹을 것 좀 줘요.
<laughs>
<laughs>
어, 소쿠리 하나 들고.
언제 왔어요?
아, 조금 전에 왔어요.
예.
<laughs> 어떻게 잘 지내요?
예. 예.
부침개 해 먹어도 된다고 했는데.
예, 그럼요.
응.
여기서 조심히 따볼게요.
응. 주는 게 어디예요?
여기 가시 있으니까
지금이 제철인 두릅.
응.
여기 위를 이렇게
어, 똑 소리 났어요.
이렇게 톡. 예, 예,
어.
아, 오케이. 또 하나 배웠다.
예, 예.
<laughs>
좀 좋았어.
아, 저렇게 따는구나.
예, 한번 드셔보세요.
이, 이것도 그냥 끊으면 돼요?
예, 이렇게.
그럼 이게 산마늘.
산마늘, 예.
아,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와,
예,
고마워요.
풍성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세요.
예.
음.
향이 나죠?
향부터 남다른 고수.
아, 그냥 뚝뚝.
어, 신선하니까.
꽃다발 같지 않아요?
직접 키운 고수도 수확 완료.
오.
아, 바람 따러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따, 바람 한번 쉬어라구만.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많이 들어오신다.
어, 몇 분이나 오시는 거예요?
바람 따라 들어온 이분들은 위신지 너무 자연스럽게 앉아서 무언가를 열심히 보는데요.
아, 그동안, 그동안 그림만 그리셨나 봐.
와. 어, 아.
이 모임은 우리 안현주 선생님께서 어, 적극적으로 추진해서 만든 우리 동아리 활동입니다.
동아리구나.
오도 이촌을 시작하면서 마을 사람들하고 교류하기 위해 그림 동아리를 직접 만들었다는 자연인. 동아리의 저녁 식사인가요?
산마늘하고 고수입니다.
아주 특별한 식사입니다. 그런데 이게 제, 제 아무리 봐도 이게 제 나물밖에 안 보이는데. <laughs>
요리 잘하시네.
도시에서는 매일 햄버거 급하면 아니면 시켜 먹는 족발, 야식 이런 거를 많이 먹었었는데 입맛도 변해서 밥하고 나물 먹는 게 제일 좋아요.
도시에선 상상도 못했던 밥상.
어, 고기도 있는데요?
제철 나물로 가득 채운 건강한 한 끼가 몸도 마음도 든든하게 채워줍니다. 크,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나물 드신다.
짭짤하니 진짜 맛있네, 저도.
자연인도 얼른 먹어봐요.
다 자연에서 난 것들.
야, 얼마나 향긋할까.
음. 바로 따서 먹으니까 그 신선함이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고수 어루랑 좀 싸줘.
네, 알겠습니다.
아, 고마워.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실 이들이 모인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으니 바로 이것이라지요.
본인이 생각했던 것을 여기다가 음. 그림은 다 표현하는 거예요. 주제를 이 마을.
일 년 동안 이어졌던 지역 지원 사업이 끝나고도 힘을 모아 동아리를 이어가는 주민들. 이 따뜻한 모임 덕분에 오도 이촌이 훨씬 즐거워졌답니다. 그런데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 결국 나선 이 동아리의 지도자 이동근 화백.
와.
네.
이걸 뒤 배경을 색을 칠해주는 거야.
아,
어, 화사해져요.
이 꽃도 대화를 하고 숨을 쉬어야 할 거 아니야.
음,
숨을 쉴 수 있도록 그 공간을 메꿔줘야 야도 야 나름대로 얘기가 있단 말이야.
네. 제 배경이 자연이 된 것처럼요?
어, 그러지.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완성한 작품.
와, 뭔가 풍성하다.
어때요? 만족스럽나요?
또 각자 생각하는 봄이 다른데 그것이 이 그림에 다 뭐 녹여 있어서 훌륭한 모두가 느끼는 그 봄이 잘 드러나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것이 강하지 않으면 그림이 또 힘이 없어. 그래요.
각자의 봄 풍경이 모여 서로에게 따뜻한 위로가 됐습니다. 시골에 와서 자유를 느끼며 진짜 예술가가 된 기분이라는 자연인. 정식으로 그림을 배운 적은 없지만 그래서 더 좋다는데요. 이번에는 홀로 들판에 앉아서 또 그림 그리는 거예요.
허허, 뭘 그렇게 도화지에 담으시나.
어, 자연을 담고 있어요. 음, 따뜻한 햇빛도 좋고요. 새가 지저귀는 것도 좋고요. 이 모든 게 조화를 이루는 게 너무 좋아요.
오도 이촌 생활도 동화 작가를 꿈꿔온 시간도 어느덧 육 년. 그럼에도 자연은 여전히 스승이고 갈 길이 멀다는 자연인. 아무것도 정해진 틀 없이 나무와 바람을 마음껏 그릴 수 있었던 하루. 이 모두가 자연이 선물한 자유로움 덕분이겠지요. 그렇게 또 하루가 마무리됩니다.
도시에서는 너무 답답했어요. 똑같은 아파트에 매일 똑같은 것만 보고 숨이 너무 막혔어요. 그리고 갈 수 있는 공간이 한정돼 있었어요. 그래서 자연이라는 곳은 치유할 수 있는 공간, 내가 숨 쉬는 것처럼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연 속에서 치유를 하고 그림으로 위로를 전하는 삶. 이 동화 같은 길 위에서 오늘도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